네, 반갑습니다. SK플래닛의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앞서 우베 코바흐 교수님의 발표를 들으면서 사물 인터넷이 주는 이제 비즈니스적인 value, 더 나아가서는 Industry 4.0에 대한 이야기를 잘 들었고요. 제가 좀 이야기할 내용은 backend의 시스템이나 생산 물류 부분에 있어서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 사용자들이, 소비자들이 느끼게 되는 사물 인터넷에 실질적으로 얻게 되는 서비스 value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SK플래닛은 사물 인터넷과 관련 부분에 있어서 commerce 사업, 온라인 commerce가 아닌 오프라인 commerce 사업 부분에 있어서 새로운 마케팅 비즈니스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사물 인터넷을 이용한 데이터 마케팅은 어떤 걸 지향하고 있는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o set up.
화면에 보여지는 회사가 구글이 인수한 회사입니다.
Start saving energy for you. Within a week of installation, Nest, but you can always see it or make adjustments.
네스트라고 하는 회사죠. 뭐 하는 회사냐면 보일러 온도 조절 장치입니다.
Just press the ring to bring up the menu and select Schedule.
구글이 얼마에 인수했냐면 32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You can add and remove set points and change times and temperatures of set points.
구글이 유튜브를 16억 달러에 인수했는데 두 배 가격에 인수한 거거든요. 두 가지의 시사점이 있습니다.
Nest will use any schedule changes you've made as a base off to an energy-conserving temperature.
첫 번째는 인터넷 회사가 제조사를 인수했다는 거. 이게 첫 번째 시사점이고요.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To start saving immediately, you can also choose a way before you leave the house.
두 번째 시사점은 저 회사가 사물 인터넷 기반의 회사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단순한 제조를 하는 회사가 아니라 이 회사의 가장 큰 value는 제조 안에 숨겨져 있는 서비스 능력입니다.
When you get home, Nest will notice and go back to its regular schedule comes available.
즉, 구글이 인수한 건 껍데기인 제조를 인수한 게 아니라 저 안에 담겨져 있는 사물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 트렌드를 인수한 겁니다.
You can also see what features are available by checking the learning screen in the settings section of the Nest menu.
그러다 보니까 3조 5천억이라고 하는 천문학적인 비용으로 저 회사를 인수했겠죠. 네스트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은 저 제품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저 기계가 사람을 이해를 합니다.
Guide you in the right direction. Turn down the temperature when you leave the house. And turn down the temperature when you go to bed.
그걸 가리켜 machine learning이라고 하죠. 기계가 똑똑해지는 겁니다.
You can use the energy history to see the results of teaching Nest well.
저 보일러 온도 조절 장치가 한 달 정도 쓰게 되면 자동으로 집안의 온도를 사용자가 어떻게 설정해서 쓰는지를 분석을 합니다.
Just press the ring to bring up the menu, then select Energy. View your typical usage and what's responsible for your energy savings, the weather, your temperature choices, or auto away.
그 분석하는 건 당연히 device에 있는 센서와 그리고 사용자가 설정한 수많은 데이터, 이 두 가지가 클라우드에 로그로 기록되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죠.
And with a Nest account, you can control your home's temperature from anywhere at any time.
그렇게 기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용자가 보일러 온도 조절 따위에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집안에 보일러 온도가 세팅이 되어서 설정이 됩니다.
You can also get more detailed tools and change your schedule or temperature from a smartphone, laptop, or tablet. Nest will learn from the adjustments you make remotely.
사용자의 시간을 절약해 줄 뿐만 아니라요.
As summer approaches,
더 중요한 거는 에너지가 절감됩니다. 사용자가 직접 수동으로 입력하는 것보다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게 훨씬 더 에너지 절감 효율이 뛰어나거든요. 즉 구글이 인수한 건 네스트가 가지고 있는 product를 만드는 제조 기술이 아니라 그 product 안에 담겨있는 서비스 기술을 인수한 겁니다. 근데 그 서비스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가 그동안 컴퓨터, 웹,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2000년대 본격적으로 등장한 웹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 더 나아가서는 초고속 인터넷, 그리고 윈도우, 이 세 가지로 구성된 IT 플랫폼이 2000년대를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가장 중요한 비즈니스 모델과 소비자한테 value를 제공했던 건 검색이죠. 우리가 궁금한 게 있으면 네이버 검색어 입력창에 원하는 걸 쳐넣으면 바로 궁금한 모든 것들을 해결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검색을 기반으로 해서 아시다시피 네이버나 구글은 천문학적인 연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이버만 해도 1년에 한국에서 1조 정도가 네이버 검색 마케팅을 통해서 얻고 있거든요. 그런데 2010년도가 되면서 변화합니다. 하드웨어가 컴퓨터가 아닌 스마트폰으로 바뀌고요. 소프트웨어도 윈도우가 아닌 안드로이드로 바뀌었죠. 네트워크도 초고속 인터넷이 아닌 4G LTE나 와이파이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이 변화했죠. SNS인 페이스북이나 MIM이라고 불리는 카카오톡, 라인 이런 서비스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런 서비스와 함께 새로운 트렌드가 된 건 개인화, targeting 이런 것들이 마케팅에 중요한 비즈니스 value를 만들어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사물 인터넷은 앞으로 또 다른 변화를 만들어내겠죠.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던 스마트폰이 아니라 사물 인터넷은 모든 하드웨어가 인터넷에 연결되는 겁니다. 스마트워치가 됐건 밴드가 됐건 더 나아가서 아까 보여드렸던 구글이 인수한 보일러 온도 조절하는 네스트 같은 그런 device처럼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필요한 네트워크가 새로 생기겠죠. 그래서 여러 기업들이 지금 시스코를 포함해서 리눅스, 구글 여러 업체들이 새로운 사물 인터넷에 맞는 네트워크 기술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소프트웨어가 있겠죠. 구글이 만든 안드로이드 웨어나 삼성전자가 열심히 만들고 있는 타이젠 이런 OS는 결국은 사물 인터넷을 위한 OS가 될 겁니다. 근데 오늘 제가 주목하는 건 이런 플랫폼 기술의 변화가 아니라 그 기술 속에서 트렌드가 어떻게 변화하냐는 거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사물 인터넷 시대가 되면 기계가 똑똑해진다는 겁니다. 그걸 machine learning이라고 하고 기계가 똑똑해지게 되면 사용자들은 자동으로 서비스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굳이 검색어 입력창에 뭘 쳐넣지 않아도 굳이 스마트폰의 시리나 구글 나우에 무엇인가 궁금하다고 질문하지 않아도 모든 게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네스트라고 하는 회사도 보일러 온도를 소비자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설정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죠. 정리를 하면 웹의 시대에는 검색이 가장 중요한 트렌드였습니다. 그게 새로운 비즈니스 value와 사용자 가치를 만들어냈고, 근데 모바일은 검색조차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해줍니다. 하지만 미래의 사물 인터넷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동화라는 거죠. 내가 굳이 질문하지 않아도, 물어보지 않아도 무엇인가가 자동으로 알아서 척척 이루어지는 세상. 그게 바로 사물 인터넷이 가져다줄 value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세상이 오기 위해선 중요한 건 기계가 사람의 context를 알아야 됩니다. 기계가 소비자의 context를 알아야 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냐면 평소에 소비자가 어떤 생각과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알 필요가 있죠. 그 데이터를 측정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센서입니다. 수많은 사물 device에는 센서가 들어가 있고 그 센서가 소비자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그 모니터링한 걸 기반으로 데이터가 축적되고 그 데이터를 분석하게 되면 사용자의 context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화면에 보여지는 게 나이키라는 회사거든요.
Introducing Nike Plus Training, your new personal trainer, ready to serve up inspiration every day from the world's best athletes.
나이키라는 회사에서 만든 나이키 플러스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손목에 커다란 시계를 차고 신발에 센서를 집어넣습니다.
Built-in sensors in your Nike Plus training shoes capture your every move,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얼만큼 운동을 했는지를 정확하게 측정을 해서 그걸 계량화해서 숫자로 보여줍니다.
every shuffle, step, lunge, and jump.
그래서 손목에 찬 시계에 여러분이 오늘 하루 동안 몇 시간 동안 얼만큼 운동했는지를 표시해주죠.
So your workout becomes a game you play with your friends and yourself, wherever you want, whenever you want.
혼자 하면 운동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친구들의 운동 지수도 함께 표시가 해줍니다.
Welcome to Nike Plus Training.
그러니까 게임을 운동하듯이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즉, 운동을 즐겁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혼자 러닝머신에서 달리면 재미가 없는데 저 device를 이용해서, 사물인터넷 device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게 되면 내 운동량이 정확히 숫자로 표시가 되고 그렇게 표시된 내용이 친구들과 함께 공유가 된다는 거죠. 나이키 플러스의 홈페이지에 가게 되면 화면에 보여지는 device들이 전시가 돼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스포츠 의류 회사가 아닙니다. 나이키는 이미 IT를 활용한 IT device 회사나 마찬가지예요. 왼쪽 상단에 있는 FuelBand라고 하는 device를 손목에 차고 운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운동을 했는지를 자세하게 표시해 줍니다. 그게 바로 나이키가 변화하는 방식이거든요. 또 화면에 보여지는 건 에스티모트라고 하는 회사가 만든 beacon입니다.
Smart beacons present relevant information to your device based on the context of where you are. Now in Android and iOS 7, your device scans for any nearby beacons in the background as you move around.
저 beacon이 가게에 설치가 되면 가게가 똑똑해집니다. 그래서 가게 바깥을 지나고 있는 소비자의 스마트폰에 오늘 이 레스토랑에서 쿠폰이 뭐가 제공이 되고 있고 파스타는 공짜로 제공되고 있는지 이런 정보들이 push가 되죠.
And when you want info about something you're near, it's ready to swipe on your notification screen. So if you take out your phone as you pass a new restaurant, you can see their lunch specials or menu reviews. Since your phone knows that you just arrived at the table with the red beacon, the menu will be ready when you pick up your phone.
지나가던 소비자가 그걸 인지하고 매장 내에 들어오게 되면 테이블 위에 있는 저 작은 beacon이 소비자에게 메뉴판을 전달해 줍니다.
So if you're in a hurry, you can send your order straight to the kitchen.
소비자마다 가격이 다 달라요.
You can have beacons at home too.
10번째 손님한테는 30%를 할인해주고 다섯 번째 들어온 손님한테는 20%를 할인해주고 처음 들어온 손님한테는 5%를 할인해줍니다.
So if your context is the kitchen and you're near the fridge, your shopping list will be ready and waiting when you look at your phone. And then when you walk by the beacon in the dairy aisle, your phone can give you a reminder to make sure you don't forget to pick up milk.
소비자에 따라서 다른 마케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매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매장마다 설치된 beacon이 소비자에게 쇼핑을 보다 쉽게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혜택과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And because the range awareness for beacons is sensitive down to a few inches, it can tell what you're closest to or what product you pick up.
예전 같으면 전단지나 모바일이 그걸 대신했겠지만 지금은 화면에 보여주는 것처럼 공간 내에 설치된 beacon이 보다 소비자가 쉽게 쇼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So when you look at your phone, it'll already show product information or let you know if your size is in stock or let you see what other colors are available.
나이키와 작은 스타트업인 에스티모트가 사물 인터넷 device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형태의 value를 만들어내고 있는 그 영상을 소개하는 화면입니다.
And then you can order it right from your phone. And if you've been at the restaurant for a while, your phone will be ready if you want to order another drink or pay the check with the push of a button. Your phone is always with you. Smart beacons give it some context.
앞서 교수님께서 발표를 하시면서 사물 인터넷의 가장 중요한 화두는 가상과 물리계가 통합되는 거라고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사물 인터넷이 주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과거 현실계 속에서 존재하던 모든 device가 가상계 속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음으로 인해서 새로운 체험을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키가 보여줬던 것처럼 더 나아가서는 에스티모트가 보여주는 것처럼 저런 각각 작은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됨으로 인해서 소비자에게, 사용자에게 더 편리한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거죠. 그게 새로운 value를 만들어내고 그럼으로써 축적된 데이터는 결국은 새로운 비즈니스 value까지도 이어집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게 페이팔이라고 하는 회사가 만든 beacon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게 에스티모트라고 하는 회사가 만든 beacon입니다. 저런 beacon들을 오프라인 가게에 설치하게 되면 가게가 똑똑해지는 거죠. 가게에 설치된 저런 beacon이 사용자의 스마트폰과 대화를 하고 그렇게 대화를 하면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솔루션이 필요하고 그 솔루션은 소비자에 대해서 사용자에 대해서 그동안 많은 데이터를 축적하고 그렇게 축적된 데이터를 분석을 하게 되면 더 나은 마케팅을 할 수가 있고 이걸 기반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value가 창출된다는 거죠. 그러면 기존에 있던 전단지나 찌라시나 아날로그에 있던 이런 마케팅 수단들은 사라지는 겁니다. 새로운 마케팅 디지털 수단이 기존에 있던 아날로그 수단을 대체하는 거죠. 화면에 보여지는 건 우리 국내에 있는 에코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디지털 도장입니다. 여러분이 커피숍에 가게 되면 도장을 찍어주거든요. 종이 쿠폰 위에다가. 여러분이 아메리카노 3잔을 시키면 다음에 또 오시라고 종이 위에 도장 3장을 찍어줍니다. 저거는 종이 위에 찍어주는 게 아니고요. 스마트폰 위에 찍어줍니다. 여러분이 커피숍에서 커피를 시키면 잠깐 스마트폰 좀 주세요라고 가게 주인이 얘기하고 그 스마트폰 위에 저렇게 도장을 찍어요. 도장을 찍으면 카페베네 도장, 스타벅스 도장, 빵집 도장들이 저 스마트폰 안에 있는 앱에 찍히는 겁니다. 앱에만 찍히는 게 아니겠죠. 앱에 찍힌 저 데이터는 고스란히 클라우드에도 저장됩니다. 그래서 점주는 퇴근을 하면서 알 수가 있죠. 오늘 하루 260명한테 400장을 찍어줬다. 한 달 동안 13,000명한테 5만 장을 찍어줬다라고 알 수가 있죠. 알기만 하는 게 아니죠. 그렇게 저장된 데이터를 통해서 offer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덟 번째 장까지 도장을 찍고 일주일 동안 방문하지 않은 손님 35명의 명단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35명에게 마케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동안 여덟 번째까지 방문하시고 안 오셨어요? 일주일 동안. 오늘 방문하시면 한 잔을 공짜로 드릴 테니까 오늘 오시지 않을래요? 라고 메시지를 전달할 수가 있죠. 이게 바로 오프라인 가게가 똑똑해지는 방법이고 그 오프라인 가게를 똑똑해지는 방법으로서 사물 인터넷 device가 활용되는 겁니다.
즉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거창한 생산이나 물류 시스템 여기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나이키가 보여준 것처럼 화면에 보여주는 디지털 도장에 보여준 것처럼 에스티모트나 페이팔이 보여주는 그런 beacon처럼 새로운 형태의 소비자 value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value들이 세상을 더 즐겁게 만들고 그런 것들이 더욱더 가속화되게 되면 우리 주변에 있던 아날로그들은 다 사라지겠죠. 앞서 이야기한 전단지, 찌라시, 더 나아가서는 저런 종이 쿠폰들. 이미 사실 우리 아파트에 있던 상가수첩은 사라지고 있거든요. 배달앱이 바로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미 서울 시내에 9개나 있던 무가지는 2개로 줄었습니다. 사람들이 지하철에서 예전처럼 무가지를 안 보거든요. 다 4인치 스크린을 보거든요. 이렇게 모든 게 디지털로 바뀌는 것처럼 사물인터넷 시대에는 더 많은 기존의 아날로그 기술들과 기존에 있던 마케팅 방식들이 디지털로 바뀌어갈 겁니다. 이게 바로 사물인터넷이 만들어주는 소비자 가치이고 그게 새로운 비즈니스 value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경영의 신 피터 드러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정량화해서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사실은 1990년대 텔레비전과 신문, 잡지, 그 광고들은 매스미디어 마케팅이라고 했고 그 광고는 광고의 효과를 측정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몇 명이 봤는지, 보고 어떠한 액션을 취했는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 웹이 등장하면서 포탈이 성장을 하고 포탈은 기가 막히게 광고의 효과를 검증해서 알려줬죠. 몇 명이 봤으며 본 사용자들 중에서 실제 물건을 구매하고 이벤트에 참여한 사람이 몇 명인지, 회원은 몇 명이 가입했는지, 더 나아가서는 우리 회사의 제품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한테만 타겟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죠. 그게 검색 광고거든요. 즉 웹은 기존의 매스미디어 마케팅보다 더욱더 진일보한 마케팅 수단을 제공했습니다. 사물인터넷은 더욱더 그럴 거라는 거죠. 사물인터넷은 기존의 웹보다 더 많은 방대한 소비자와 관련된 데이터들을 측정할 거고요. 예전에 그나마 컴퓨터는, 스마트폰은 소비자가 입력해야지만이 데이터가 축적돼요. 하지만 사물인터넷 시대에는 자동으로 축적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축적된 데이터는 효과적으로 분석을 해서 소비자에게 더 나은 형태로 value를 제공해 주는 거죠. 그 value를 활용을 하게 되면 마케팅, 비즈니스 value를 활용할 수 있고 그 value를 이용해서 소비자에게 서비스를 더욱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죠. 지금까지 발표했던 내용들을 요약하면 사물인터넷의 핵심은 모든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동안 우리는 헬스케어 device, 몸에 부착하는 wearable device, 스마트워치, 구글 안경, 자동차, 너무 거창한 것만 생각했다는 거죠. 사실은 사소한 것들, 아까 보여드렸던 디지털 도장부터 시작해서 그런 beacon들, 사소한 device도 인터넷에 연결될 수 있고, 인터넷에 연결됐을 때 중요한 거는 그 연결된 device가 어떤 데이터를 측정하고 축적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축적된 데이터를 잘 분석을 하게 되면 그걸 data science라고 합니다. 그렇게 잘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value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런 새로운 비즈니스 value들이 최근에 다양한 형태로 세상을 바꾸고 있다는 거죠. 그 value는 다양한데 그 중에서 앞서 이야기한 SK플래닛이 고민하고 있는 건 commerce, 그것도 오프라인 commerce, 즉 오프라인에 있는 가게들을 조금 더 변화시키는 그런 솔루션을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실 온라인 commerce는 그동안 20년간 꾸준히 성장해 왔거든요. 제가 처음 접한 온라인 commerce는 PC통신의 공동구매입니다. 그 다음에 웹에서는 경매를 접했고, 그 다음에는 쇼핑몰을 접했고, 그 다음에는 오픈마켓을 접했고, 최근에는 social commerce를 접하고 있죠. 온라인 commerce는 이렇게 꾸준한 진화를 거듭해왔는데, 반면 오프라인에 있는 가게들, 오프라인에 있는 마트들, 오프라인에 있는 merchant들은 진화를 제대로 못해왔죠. 디지털과 함께 오히려 온라인 commerce는 성장했지만 아마존은 그렇다 보니까 쇼핑몰만 하는 게 아니라 전자책 device도 만들고 태블릿도 만들고 지금은 스마트폰까지 만들거든요. 더 나아가선 최근에 대시라고 하는 IoT device까지 만듭니다. 이렇게 계속 온라인은 성장하는데 오프라인은 정체돼 있었죠. 그런데 오히려 사물인터넷 시대가 되면 사물인터넷 device와 기술이 오프라인에 있던 기업들, 그건 비단 오프라인에 있는 commerce 사업자뿐만 아니라 많은 오프라인에 있던 기존 나이키와 같은 회사부터 시작해서 이런 기업들을 더욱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단 그러려면 비-IT 회사들, 즉 오프라인 저변의 기업들이 IT를 이해를 하고 이걸 어떻게 본인들의 사업과 비전을 value up 시키는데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런 고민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앞서 이야기한 데이터라는 겁니다. 센서가 측정한 데이터를 어떻게 축적하고 그렇게 축적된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할 것이냐. 그렇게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떻게 소비자에게 value up을 시킬 것이냐. 그리고 그걸 어떻게 비즈니스 모델로 이을 것이냐. 이런 것들이 앞으로의 큰 숙제입니다. 근데 그런 숙제를 앞서 이야기한 구글의 네스트나 나이키나 나이키 플러스, 아까 이야기한 작은 스타트업의 에코스와 같은 디지털 스탬프가 다양한 형태의 소비자 가치와 더 나아가선 비즈니스 모델까지도 잘 엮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사물인터넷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각 기업들은 어떻게 이 IoT의 혁명을 기존 스마트폰이나 PC태처럼 따라갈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시장을 리딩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지현.